안녕하십니까? 세로보는뉴스 아나운서 임수민입니다. 이번에는 연극제 소식입니다. 역시 연극은 대학로. 제삼십구 회 서울연극제 개최. 제삼십구 회 서울연극제가 오는 사월 이십팔일 토요일부터 오월 이십구일 화요일까지 삼십일 일간 대학로 주요 공연장에서 열립니다. 서울연극제는 대학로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대표 연극축제로 웰메이드 작품을 한 달여 동안 모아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연극제는 연극은 대학로다라는 이천십팔 년의 슬로건을 가지고 더욱 다양하게 발전하는 서울연극제를 목표로 진행하게 됩니다. 연극 발전을 위한 창작극 개발을 목표로 천구백칠십칠 년 대한민국 연극제라는 이름으로 시작하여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연극제로 명칭을 변경하여 삼십구 년간 꾸준히 그 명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특히 이천십칠 년 제삼십팔 회 서울연극제부터 창작에서 번역까지, 초연에서 재연까지 작품의 영역을 넓히고 완성도 있는 우수한 작품을 관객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제삼십구 회 서울연극제는 마로니에 공원 내 연극 안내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서울연극 브릿지페어, 일상의 광기에 대한 이야기 작가 뻬뜨르 젤랑카와 연출, 그리고 깊게 자자, 죽음의 문턱까지 작가 오가와 미레이와 연출과 함께하는 관객과의 대화 등 특별 프로그램을 확충하여 더욱 시민들과 함께하는 연극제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. 이 포스터는 서울연극협회로부터 제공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임수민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